안녕하세요, 웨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Ajax Store Transaction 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는 Ajax Create Order라는 것까지 했어요. 얘는 이제 주문을 생성해 주는 역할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transaction을 만들어 주는 view를 호출해 줘야겠죠. 이제 function 해주시고요. Ajax Store Transaction 이 order id amount type 이렇게 넘겨가지고 작업을 해줄 겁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prevent default, 얘는 이제 submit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는 애였어요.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요거는 jQuery 뭐 문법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return false를 해주셔도 똑같습니다. 이벤트 prevent가 될 거예요. 자, 여기도 merchant id 만들어서 우선 이렇게 비워 놓을게요. merchant id 만들어서 놓고 나중에 여기다 뭔가 채워주겠죠. request는 s ajax 이렇게 완결되게 항상 해주시고 내용을 채워주십시오. 요거 나중에 괄호 열고 닫고 이거 틀리시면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제발 완결시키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셔야 됩니다. 아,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치고 여기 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닫는다. 요게 힘드실 거예요. 그렇게 해버리면 나중에 오타나는 거 찾기 힘드니까 괄호 열고 닫고 꼭 마무리 해 주시고 그렇게 접근해 주셔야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크리에이트 점 에이치티엠엘에 order checkout 유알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로 어, 신호를 보낼 거예요. 여기로 신호를 보낼 거고 async 역시 false로 해가지고 싱크, 이게 동기화 작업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해서 뭔가 더 넣어주겠죠. 지난번에 폼을 넣은 거니까 위쪽에서 그냥 요렇게 폼을 serialize 해가지고 보냈어요. 아, 폼 데이터를 serialize 하게 되면 dictionary 형태로 만들어 주거든요. 그렇게 보내는 거였고 이번에는 폼을 serialize 할 게 없으니까 우리가 직접 데이터를 골라서 보내는 거니까 요거를 이대로 해서 보내줄 거예요. 그 다음에 CSRF CSRF middleware token CSRF token 이렇게 보낼 거예요. 얘는 뭐겠어요? CSRF middleware token, 이거 뭐예요? CSRF 토큰 보낸다고 했죠. 요것도 제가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요거를 로그인 창 같은 데 보시면 우리가 지금까지 CSRF 토큰 썼던 게 실제로 폼 이름에는 CSRF middleware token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름 그대로 흉내내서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request done, 이제 끝났을 때죠.
이렇게 해주시고 내용 채울 거야. 자, 끝났어요. 데이터에 works라고 잘 들어왔다 라고 하면 merchant 아이디는 데이터에 merchant 아이디라고 이렇게 집어넣어 주겠다. 요거 merchant 아이디 이렇게 넣어 주겠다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실패했을 때는 요거는 이제 복사해 오죠. 뭐 요거 그대로 쓸 거니까 요거 request fail이 났을 때 갖고 온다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도 return merchant 아이디 이제 보내주시면 완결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얘도 한번 위에 살펴볼까요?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요 ajax create order가 호출이 되면 view에 order create ajax view가 들어가서 우리가 입력했던 뭐 주소, 주문자 이름, 그다음에 쿠폰 처리 같은 쭉 되면서 오더 생성이 돼요. 오더 생성이 되고 카트 비우고 오더 아이디를 보내주겠죠. 오더 아이디를 보내주면 그걸 받아다가 아, 오더 아이디가 없으면 실패했다고 하고 끝내주는 거고, 그게 아니면 그 오더 아이디랑 우리가 폼에서 미리 읽어놨던 애들을 이 Ajax Store Transaction 우리가 방금 만들어놨던 데다가 보내줍니다. 그래서 얘가 어떤 일을 해요? order checkout 유알엘이라는 거에 들어가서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 다음 여기로 오겠죠? order checkout ajax view 여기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게 뭘 해요? 오더 아이디랑 order랑 amount랑 쭉 체크해가지고 order transaction create new를 하게 됩니다. order transaction을 미리 만들어 놔야 결제 요청을 할 때 어, 뭔가 저장될 공간을 만들어 놓고 결제 요청을 할 수 있죠. 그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transaction이 다 만들어졌으면 이때 뭐까지 해요? merchant 아이디라는 걸 만들어줘요. 요거 한번 볼게요. 모델에 보시면 Transaction Manager에서 담당을 해줬죠. Transaction Manager에서 create new를 하게 되면 여기서 unique한 merchant order 아이디라는 걸 만들어줍니다. Merchant order 아이디라는 걸 만들어줘서 그걸 전달해주면 이게 우리 사이트에서 이 주문은 요런 아이디예요 라고 숫자가 정해져 있는 게 하나가 있을 텐데, 그거 말고 주문 번호라는 걸 따로 생성을 해요. 숫자만 있는 게 아니라 글자도 있는 걸 만들어서 그걸 import 쪽으로 전달을 합니다. 그러니까 피지사로 전달을 하는 거죠. 그렇게 구별된 값을 전달해 줌을 통해서 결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그거까지 진행이 됐고, 그게 됐으면 뭐가 되겠어요? 결제창이 뜰 거예요. 결제창이 뜨고 카드가 됐든 무통장 입금이 됐든 입금을 하고 나면 결제가 완료됐다고 통보하고 올 건데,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만들 input transaction이라는 function에서 그 로직을 수행을 하겠죠. 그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제가 지지난 영상에 결제 과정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하나, 하나씩 함수들을 만들어가면서 다시 점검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걸 계속 반복, 반복 청취하시면서 결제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계속 눈으로 익히셔야 돼요. 여러분들 머리로 익히시고 눈으로 익히시면서 로직이 이해가 돼야 코드가 쉬워집니다. 여러분, 코드는 우리가 할 일들을 그냥 나열만 해준 거예요. 문법적으로 어려운 건 거의 없어요. 제가 이 문법을 다 외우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이 로직을 어떤 어떤 순서로 실행해야 된다 라고 하면 어 자바스크립트에서는 그거 어떻게 하지? 파이썬에서는 어떻게 하지? 하고 찾아보면서 하는 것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코드를 외우고 계셔야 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코드를 이해하셔야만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로직, 순서들을 이해하고 계셔야 그걸 코드로 옮겨낼 수 있고 모르더라도 찾아서 쓰실 수 있어요. 그 부분 체크해 주시면서 오늘 한 내용들 어떤 역할들을 수행하는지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래요. 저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